할렐루야. 매일매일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 칠월 십일일 매한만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십사만 사천과 셀 수 없는 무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들이 이미 인을 치시며 심판에서 보호하십니다. 보좌 앞에서는 흰 옷을 입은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어린 양의 구원과 승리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재앙과 심판으로 요동칠 때 하나님은 먼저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여 인치십니다. 이 장은 계시록 육 장에서 시작된 심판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결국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은혜의 중간 삽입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인침받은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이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장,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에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네 발을 통해 세상을 심판하기 전에 네 천사를 통해 보호해야 할 성도를 구별해서 그들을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에스겔의 의인들의 이마에 표를 그렸듯이 하나님의 백성의 이마에 도장을 찍게 하셨습니다. 출애굽 당시 문설주에 피를 발라 집에 그 바른 집만, 피를 바른 집만 재앙에 면제되었듯 인침을 받은 사람은 심판 속에서 안전한 것입니다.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신앙의 순결함을 지키며 패역한 시대를 거슬러 불평과 고난을 자처한 이들을, 이들을 주님께서 친히 지키실 것입니다. 보호받는 백성이기에 우리는 세상의 구조적 악에 편성하지 않도록, 어, 않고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사 절에서 팔 절입니다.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일만 이천이요, 루벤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갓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아셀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므낫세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십사만 사천 명의 인을 치십니다. 십사만 사천 명은 열두 지파와 열두 사도 그리고 군단의 단위인 천으로 이루어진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구약 이스라엘의 사명을 이어받은 신약교회가 세상을 회복하는 영적 군대로 진용을 갖추고 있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인종적 이스라엘이 아닌 온 세상과 민족으로부터 부름받아 종말론적 전쟁에 참여하는 셀 수 없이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당장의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당당히 사단의 체계에 저항하고 하나님 나라의 단순한 원리, 단순하지만 깊습니다. 깊고 오묘합니다. 그러나 또 단순하죠. 이 땅에 실현해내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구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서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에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 있도다 하니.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십사만 사천은 곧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였습니다. 하나님은 구별한 백성의 숫자를 아실 만큼 세밀히 계획을 갖고 계시며 또한 그 백성을 하늘의 별처럼 수없이 많이 불러 모으실 것입니다. 이 거룩한 무리는 믿음으로 큰 환난을 견뎌낸 자들입니다. 어린 양의 보혈로 청결하게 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찬양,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께만 영광을 돌리며 살겠다는 사람을 당해낼 세상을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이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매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 주리지도 아니하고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 위에 장막을 치실 것입니다. 그들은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눈물을 씻어 주십니다. 언약은 신실하게 성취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성전 삼아 영원히 임마누엘 하실 것입니다. 이 하늘의 복과 안식을 미리 맛보며 누리는 예배 공동체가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적용하고 결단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심판 가운데서 자기 백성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의 도장, 인을 이마에 받은 살은, 어, 받고 사는 삶은 세상의 체제에 순응하지 않고 비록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두 세계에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어떤 인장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세상이 제공하는 안락함과 편의에 길들여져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을 알고 계시며, 계시며 구별하셨고 지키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기꺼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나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인침받은 자로 큰 무리 가운데 들 수 있는가? 내 삶은 하나님의 예비하는 군대의 일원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흔들리고 무너지는 것 같은 시대 속에서도 주의 백성들을 구별하시고 이마에 인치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인을 받은 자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어떤 유혹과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어린 양의 보혈로 날마다 우리를 씻겨주시고 우리의 예배가 생명수의 샘 앞에서 울리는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을 지나 온전한 승리로 나아가는 거룩한 무리 안에 우리 공동체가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여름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여름 성경학교 칠월 삼십일일, 팔월 일일 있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많은 아이들이 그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을 발견하는 시간들 되게 도와주시고 또 청소년 캠프와 그 시즌들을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하나님 나라의 사명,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선교적인 교회로 세워주시고 복음을 위하여 이 땅 끝까지, 땅 끝까지 나아가, 나아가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역과 열방 가운데 주님의 뜻이 드러나는 통로가 되게 하시고 온 성도가 겸손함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진행하는 성전 건축에 하나님 뜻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 가정 속에서 교회의 영적, 양적, 질적 성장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새 성전이 단지 공간의 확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의 증거요 세대를 이어가는 믿음의 유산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공동체에 베푸신 은혜를 감사드리며 하루의 수고를 기쁨으로 마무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다가올 내일 믿음의 소망 안에서 준비하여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안창간 유양숙 부교님 귀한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아시죠? 두 분이 주를 위하여 헌신하고 노력하고 애쓰는 그 모습을 보시고 그 상을 보시고 주님께서 건강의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풍성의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평안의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어, 경기가 많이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일거리가 떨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기업으로서 단단히 세워져서 정말 번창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두 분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지혜 있게 도와주시고 명철 있게 도와주시고 복음을 누군가에게 전할 때 그 복음이 생명되어 전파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수연이 자매의 가정을 인도하여 주시고 태연 형제의 가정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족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온전히 따르며 이 시대에 하나님이 필요한 인물들에게 도와주시옵소서. 자녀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시험에 들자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